예, 마찬가지로 나오셔서 한 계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두 분은 오늘 충분히, 두, 두 부모, 부모님들께서는 오늘 충분히 사람들로부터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 많은 축하와 또 어, 결혼 당사자로부터 감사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죠? 예, 우리 마이크 좀 준비해 주실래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순간은 보통 우리 사회 예식으로 거의 주례사에 해당되는 주례사를 하는 시간입니다. 주례사도 듣는 것 중요하지만은 우리 그 신랑 신부의 부모님으로부터 이 순간 딱 우리 부모님들께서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마시고 신랑 신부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 한 말씀만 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 신혼여행 갔다 올 때, 갔다 올 때 면세점 지날 때 나를 기억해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선물은 뭐 다른 것보다 현금이 좋다 라든지, 하여간 그거 외에도 꼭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씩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우리 진이 앞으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바라고, 우리 진이를 예쁘게 키워주신 우리 사돈 어른께 감사드립니다.
예. 한 말씀만 해라 했는데 두 말씀, 세 말씀 하세요.
준비된 게 없는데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어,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사위 대건 안드레아, 우리 딸, 사랑하는 딸 비아, 어, 오늘부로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는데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뭐 부부간에도 서로 뭐 싸울 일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그런데 혹시 다툼이 있더라도 서로 잘 이해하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꾸려나갔으면 좋겠다.
예, 두 양가 부모님의 기원 말씀 잘 들었을 겁니다. 예, 이제 자리에 가주시고요. 예.
뭐 어떤 주례사 해도 아마 두 분은 지금 귀에 속이의 경일기입니다. 아마 듣고도 까먹을 테고 빨리 끝나기를 기다릴 테고, 어, 실제로 우리 결혼생활 해 오신 분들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아마 살아오셨던 자신들의 어떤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생각이 드실 테고, 오늘 이렇게 새 출발을 하는 두 신랑 신부에게 축복을 기원하는 마음도 간절하지만은 결코 결혼 생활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은 다 가지고 기본으로 깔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결혼이라고 하는 게 서로 독립된 인격체가 하나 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도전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결혼은 결코 쉽지만은 않은 그러한 행진일 것입니다. 원 가족의 생활 풍습이 다르고 또 서로 성장 배경이 다르고 무엇보다도 성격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런 외부적인 차이 외에도 나는 나라는 독립된, 독립된 인격체이고 또 너는 너이기 때문에 근원적으로 부부이면서도 너와 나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내 마음 알아주듯이 나와 같아지기를 원하고 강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에 갈등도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같아지기를 원하면 원할수록 서로 다름을 인정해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내가 상대편을 존중해줄 때 나도 인정받고 존중받을 수 있음을, 내가 상대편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줄 때 나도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상대편으로부터 인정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말처럼 결코 쉬운 것은 아닐 것입니다. 서로 노력하고 훈련하고 그리고 기도 속에서 그러한 은총을 얻도록 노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좋은 말씀들보다는 우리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어서 나아가는 신랑 신부에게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그리스도인의 생활 규범에 대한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말씀을 새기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내어주는 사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우리 간단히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악을 혐오하고 선을 꼭 붙드십시오. 형제애로 서로 깊이 아끼고 서로 존경하는 일에 먼저 나서십시오. 열성이 줄지 않게 하고 마음이 성령으로 타오르게 하며 주님을 섬기십시오. 희망 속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기도에 전념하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십시오. 저주하지 말고 축복해 주십시오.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 하십시오. 오만한 생각을 버리고 비천한 이들과 어울리십시오. 스스로 슬기롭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해줄 뜻을 품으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평화로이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복수할 생각을 하지 말고 하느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성경에서도 복수는 내가 할 일, 내가 보복하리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그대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그대가 숯불을 그의 머리에 놓는 셈입니다. 악에 굴복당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굴복시키십시오.
우리는 지금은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듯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기적인 사랑, 자기중심적인 사랑에 습관들여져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들었던 복음 말씀을 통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방식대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복음 말씀의 말미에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여라.
지금부터 혼인 예식이 시작됩니다. 신랑 신부는 일어서 주시고 양측의 증인은 앞으로 나오셔서 신랑 신부 옆에 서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오늘 이 성당에 함께 온 것은 교회의 사제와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이 혼인하려는 뜻을 주님께 엄숙히 확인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두 분에게 부부 사랑의 복을 넘치도록 내리실 것이고 일찍이 거룩한 세례로 축성하신 두 분을 오늘 특별히 혼인성사로 풍요하고 굳건하게 하시어 두 분이 한평생 신의를 지키며 혼인생활의 모든 본분을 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제 교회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물어보겠습니다. 신랑 김형래 대건 안드레아와 신부 유진 비아는 어떠한 강박도 없이 완전한 자유로운 마음으로 혼인하려고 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두 분은 혼인 생활을 하면서 일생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까?
예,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두 분은 하나님께서 주실 자녀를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기르겠습니까?
예, 그렇게 기르겠습니다.
두 분은 이제 거룩한 혼인 계약을 맺으려는 것이니 서로 오른손을 잡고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밝히십시오.
나 김형래 대건 안드레아는 당신을 아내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나 유진 비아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주님께서는 두 분이 교회 앞에서 고백한 이 합의를 당신 은혜로 확고하게 하시고 두 분에게 복을 가득 내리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맺으신 것을 사람이 풀지 못합니다. 이제 두 분이 그 서로 합의한 내용을 그 사랑의 증표로 주고받게 되는 반지에 강복하고 그 반지를 서로 주겨, 어, 서로 주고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과 신의의 표지로 서로 주고받는 이 반지에 주님 친히 강복하소서. 아멘.
나의 사랑과 신의의 표지로 당신께 드리는 이 반지를 받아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나의 사랑과 신의의 표지로 당신께 드리는 이 반지를 받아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예, 이로써 우리 중요한 서로의 합의와 약속은 어, 모든 우리 부모님과 친지들 앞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본질적인 내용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진하지 않게 서로 포옹하고 사랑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어서 우리 그 예식대로 어, 이제 간단히 진행될 겁니다. 조금만 참아주시고 함께 축복하는 마음으로 자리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